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트위치 근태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며칠을 찾아봐도 해결이 안되는 오류가 있어서 질문을 하신다고 합니다. 게임 그래픽 설정을 약간 올리면 OBS에서 인코딩 과부하 메시지가 하단에 뜨면서 방송 화면이 렉이 심하게 걸리면서 버벅인다고 하네요. 다만 컴 화면에는 버벅임이 없다고 합니다. 방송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접하는 문제가 아닐까 싶네요. 이런 상황은 기본적인 설정 방법만 이해한다면 어려움 없이 해결이 가능합니다. 사양이 좋건 나쁘건 말이죠. 우선 어떤 상황인지 다시 보기를 보죠.
안 끊기죠? 아, 지금 디스플레이 캡처 켜놔가지고 그래요, 방금. 이제는, 또 인코딩 과부 또 걸리는데? 인코딩 과부 또 걸리는데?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따로 만들어진 커스텀 맵인가 보네요. 다수의 캐릭이 한 곳에서 스킬을 난사하니 버벅임이 생깁니다. 사양부터 확인해 볼까요? CPU는 i9-9900K에 GPU는 RTX 2070 슈퍼입니다. 무척 사양이 좋네요. 모니터는 1920, 1080, 240Hz와 두 개의 서브 모니터로 총 3개의 모니터를 사용 중입니다. CPU-Z를 확인하면 CPU 정보와 Z390 칩셋의 애즈락 메인보드, 램은 32기가로 듀얼 채널입니다. 송출 프로그램은 OBS를 사용 중이고 버전은 25.0.8, 송출 설정은 인코더가 NVENC New, bitrate는 7900, keyframe은 2, 사전 설정은 최대 품질, profile은 high입니다. 비디오 설정은 기본 해상도와 출력 해상도 모두 1920, 1080, 축소 필터는 bicubic 16샘플, FPS는 60입니다. 방송 설정부터 시작을 해서 사용하는 CPU나 그래픽카드 모두 좋습니다. 이런 사양에서 왜 지금 같은 문제가 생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이 멍청해서 그래요. 그래픽카드가 게임하는데 정신이 팔려서 다른 것을 못하는 겁니다. 설명을 해보죠. 근태님의 경우에 모니터가 240Hz이니 게임 설정을 프레임을 240을 제한을 두고 옵션을 올려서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다시보기 영상은 이스샷과 동일한 장면은 아니지만 이렇게 렉이 걸리는 장면에서는 GPU 사용량이 100%를 찍어서 이렇게 방송 화면에서 프레임이 제대로 나오지가 않는 겁니다. 방송을 하면 알아서 적당히 그래픽카드를 써야 하는데 게임한다고 게임에 모두 올인해버려서 OBS에서 인코딩 과부하가 뜨고 방송에 렉이 생기는 겁니다. 해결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멍청하게 올인하는 그래픽카드에게 적당히 쉬게 해주면 돼요. 테스트로 오버워치 프레임을 144로 제한을 걸었습니다. 좌측 상단을 보시면 프레임이 144죠.
이거는 144 프레임.
이러니 방송 화면에서는 아까와 같은 렉이 사라졌죠. 제한하는 프레임은 100이건 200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그래픽카드가 사용률을 100%를 찍지 않도록 조절만 해주면 돼요. 근태님의 경우엔 프레임은 300으로 그대로 두고 게임 옵션을 낮음에 렌더링 100으로 맞춰서 인코딩 과부하를 해결하셨습니다. 좋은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건 보급형 조금 사양이 안 좋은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건 동일합니다. 본인 그래픽카드가 방송하는 OBS나 XSplit을 위해서 GPU 사용량을 조금만 남겨주시면 돼요. 좀 복잡하게 설명을 했는데 옵션 조절만 하면 손쉽게 해결되는 게 인코딩 과부하입니다. 쉽죠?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